네, 그동안 함께 보아왔던 본문 13장부터 23장까지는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읽은 24장에서는 그 심판의 대상이 또 새롭게 달라짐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건 오늘 본문에서 반복되는 단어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반복되는 단어를 발견하셨습니까? 반복되는 단어는 바로 땅입니다. 이 땅이라는 단어가 24장 안에만 16번 정도가 반복되어 등장합니다. 여러분, 땅이 어딥니까? 우리가 두 발을 딛고 사는 곳이죠. 다시 말해서 땅은 이 세상 곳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전까지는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 한 나라의 한 나라에 대한 심판이었다면 24장 이후로부터는 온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선언이 되는 것이죠. 더 분명하게는 24장 13절 전반절에 보니까 땅을 가리키는 단어가 누구인지를 말씀해 주시는데 이렇게 나와 있죠. 세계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세계 민족 중에 심판을 선언하고 계심을 발견합니다. 그러면 그 심판은 어떤 심판일까요? 오늘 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4장 1절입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땅을 공허하게 텅 비게 만들고 황폐하게 초토화시키시고 온 땅을 뒤집어 엎으시고 온 주민들을 다 흩어버린다고 하십니다. 이어지는 3, 4절에서도 말씀하시죠. 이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온전히 황무하게 된다고, 다 슬퍼하고 쇠잔하고 쇠약하고 쇠잔하며 또 쇠약해진다 하십니다. 사용되어진 이 단어들만 봐도 얼마나 심각하게 이 땅을 심판하려 하시는 것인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더구나 이 심판을 받는 대상이 누구는 심판을 받고 누구는 심판을 받지 않고가 아니죠. 2절을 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4장 2절입니다. 백성과 제사장이 같을 것이며 종과 상전이 같을 것이며 여종과 여주인이 같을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가 같을 것이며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같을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같을 것이라. 제사장이든 백성이든 종이든 상전이든 모두가 심판의 대상입니다. 온 땅 모두가 다 탄식하게 되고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성읍이 허물어지고 모든 즐거움이 사라지고 기쁨이 소멸될 것이라 선언하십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심판하신다고 하십니까? 5절입니다.
5절 같이 읽겠습니다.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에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땅의 주민들이 또 우리가 온갖 죄를 지었다고, 그리고 영원한 언약, 즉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 되시는 그 영원한 언약을 깨뜨려서 땅이 더럽게 되었다고, 땅이 슬퍼하고 황무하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이 심판의 내용대로 이스라엘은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했고 우리 또한 최후의 심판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이 심판의 모습을 그리면 왜 바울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선언했는지를 알 것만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땅 전 세계 심판을 선언하고 있는 이 어두운 선언 중에 갑자기 찬양이 울려 퍼질 것임을 전합니다. 14절에서 16절까지인데요. 무리들이 소리를 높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칠 것이라고, 동방에서 또 모든 바다 모든 섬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심판 속에 갑자기 찬양이 등장하죠. 저는 심판에 이어지는 이 찬양이 너무 뜬금없는 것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심판이 벌어지고 있는데 찬양을 부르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이어지는 다음 장 25장부터 정말로 찬양이 이어집니다. 우리 25장 1절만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5장 1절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라. 여러분, 어떻게 심판이 찬양으로 바뀔 수 있는 것일까요? 오늘 24장 마지막 절, 하나님의 심판 중에서 심판의 끝에서 찬양이 터지게 되는 그 이유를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24장 23절 후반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그 장로들 앞에서 영광을 나타내실 것임이라. 여러분, 심판 끝에 보이는 것이 있기 때문이죠. 뭐가 보입니까? 심판 끝에 뭐가 보입니까? 하나님이 보이는 겁니다. 심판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온 땅의 왕이 되심을, 심판을 통해서 모든 이들 앞에 당신의 영광을 밝히 드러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판을 다른 말로 바꾸자면 우리들의 망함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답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는 순간이 심판의 순간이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모습은 갖추지 못하고 하나님께 약속했던 것들은 하나도 지켜내지 못하고 처음 시작부터 사실 에덴 동산에서부터 이미 하나님을 거역하였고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그 언약을 맺으시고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건만 하나님을 거부하고 다른 것들을 찾아 헤맸던 적나라한 우리들의 모습을 만나는 순간인 거죠. 그런데 그 순간이 어떻게, 그 망함이 어떻게 우리의 찬양이 될 수 있는 겁니까? 그제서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제서야 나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많은 순간 우리의 고통을, 우리의 절망, 실패, 우리의 망함을 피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새롭게 깨닫게 되는 거죠. 아, 내 망함이 복일 수 있는 거구나. 아, 하나님 앞에 철저히 망함이 가장 귀한 복이 될 수 있는 거구나. 그 역설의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모세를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는 갈대 상자에 담아 죽어야 했던 자였는데 그가 이집트의 왕자가 되죠. 종의 신분에서 왕자가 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게 가장 귀한 복이고 그렇게 인생 역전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우리도 하나님께 정말로 받고 싶은 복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 인생 역전의 주인공 왕자가 된 모세가 이후에 어떻게 되죠? 그는 왕자가 된 후 곧 완전히 망하는 날이 옵니다. 모세는 우리가 하나님께 달라고 정말 조르고 싶은 그 성공과 그 신화, 그 바람인 왕자가 되었지만 그는 그 자리에서 살인자가 되었고 풍요롭고 풍성했던 왕궁이 아니라 이제 이후로는 메마른 햇빛이 쪼이는 광야로 뛰쳐나와서 평생을 도망자로 살아야 했죠. 다시 말해서 망한 겁니다. 망해도 쫄딱 망한 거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왕자의 신분, 남들이 모두 다 우러러보고 백성들이 모두가 그 앞에 고개를 숙여 엎드리며 경배해야 했던 왕자의 자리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도망자의 신분, 이제는 백성들 눈에 띄지 않으려고 모두 앞에서 고개 숙여 얼굴을 감추고 덜덜 떨어야 하는 도망자의 자리로 옮겨진 겁니다. 너무 슬프고 안타까운 일 아닙니까? 그런데 말이죠. 모세에게 있어서 그가 만난 이 실패, 이 절망, 이 좌절, 이 두려움, 그의 철저한 망함이 알고 보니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통로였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왕자가 되었을 때, 무소불위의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가 아니라 쫄딱 망해서 어느 누구 하나 의지할 것 없고 가진 것 아무것도 없을 때 쫄딱 망한 그 도망자 모세를 만나 주십니다. 쫄딱 망한 그에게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자신을 드러내시죠. 쫄딱 망한 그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서도 우리의 망함이 복임을 발견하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망자 모세를 부르셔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네 신을 벗으라 말씀하십니다. 네 신을 벗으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그동안 모세가 걸어왔던 길, 그가 쌓아왔던 인생의 이력들, 그런 것들 다 벗어버리고 당신 앞으로 나오라는 겁니다. 나 왕자였어요. 나 옛날에 이렇게 높은 사람이었어요. 나 이런 복을 받았었어요. 그런 거 다 벗고, 하나님, 저 이런 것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 이런 일도 했었습니다. 하나님 아시죠? 제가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 했는지 아시죠? 하나님 앞에 그런 거 들고 나가는 게 아니라는 말이죠. 하나님, 저 이거 잘했죠? 하나님, 그러니까 복 주세요. 하나님, 저 이거 복 받을 만하죠? 복 받을 만하죠? 복 주세요. 그런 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거룩이란 단어에서 기역자도 알지 못하고 거룩이란 말에 티끌만큼도 이루지 못하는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우리의 신을 벗는 것뿐입니다. 우리의 신을 다 벗고 나의 망함으로 하나님께 두 손 들고 나아가는 겁니다. 너의 망함으로 나아오라. 너의 망함으로 나아오라. 그것이 바로 네 신을 벗으라 안에 담겨진 뜻인 겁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이렇게 말하시겠습니까? 아싸, 나 드디어 하나님 만났어. 죽어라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어. 오케이, 이제 기도하면 다 들어주시는 거야. 오케이, 그럼 내가 기도하면 다 응답하시사 우리 집안에 이제 강남 빌딩이 생기겠지? 오, 이제야 내가 건물주가 되는 건가? 내가 기도하면 우리 자녀들 다 사장되고 회장되겠지? 그런 복 받겠지? 좋아. 여러분, 저처럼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강남에 빌딩 사주십니다. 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혹은 그런 하나님이라고 여기고 계시지 않습니까? 혹시 그렇다면 우리는 아직도 진정 하나님 앞에 서본 적이 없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만남 앞에 서 있었던 사람들의 고백을 여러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진짜 만난 이사야는 이렇게 말하죠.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진짜 만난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의 자격 없음이 분명해진 바로 그곳에서, 나의 망함이 드러나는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는 진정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에 이런 자가 없다고 인정해 주신 사람 욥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도 인정해 주신 의인 욥. 그렇게 의인이라고 칭찬해 주시던 욥의 인생은 왜 망해야 했을까요? 어느 정도 적당히 망했으면 이해가 되는데, 망하되 정말 욥을 바라보는 우리가 인상을 찌푸릴 수밖에 없고 저희들에게는 그런 망함을 경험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싶도록 왜 그렇게 철저하게 욥이 망해야 했을까요? 대체 왜 하나님은 세상에 이런 의인이 없다면서 칭찬해 주신 욥의 인생을 세상 가장 높은 자리에 앉는 복이 아니라 세상 가장 철저한 망함으로 이끄셨을까요? 욥이 오롯이 겪어내야 했던 그의 절망과 좌절, 그 망함 속에서 정말 짓이겨지고 으깨진 그의 삶 속에서 흘러나온 그의 고백 속에서 우리는 망함이 어떻게 복이 될 수 있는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철저히 짓이겨지고 으깨진 욥의 입에서 결국 이런 고백이 흘러나옵니다. 욥기 42장 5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망함을 통과한 욥에게는 이제 하나님이 참 실제가 되었습니다. 이전에도 분명 하나님이 있음을 알았지만 망함을 통과한 욥에게는 이제 보는 것보다 더 분명하고 선명하게 보이시는 하나님, 참 실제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또 하나님을 지금 귀로만 들으려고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지금 욥처럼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하고 고백하게 되셨습니까? 하나님을 분명하게 보는 시각의 차이는 바로 우리들의 인생에서 경험하는 망함, 바로 그곳에 있습니다. 마치 탕자가 처절한 절망을 만나고 나서야 다시 아버지의 소중함을 깨닫고 아버지께로 달려나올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들이 절망을 만나는 그제야 우리들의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이었는지 그제야 볼 수 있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죽음 앞에 서서야 그제야 내 곁에 있는 이 사람이 가장 소중했구나 하는 그 진실을 바라보는 눈을 뜰 수 있게 되는 것처럼 내 욕심이 끝날 때에야, 내 자아가 부서질 그때에야, 우리가 망할 그때에야 그분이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제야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그분이 보이는 겁니다. 내가 끝날 때야, 내가 망할 때에야 그분의 손이 보이는 겁니다. 나는 놓는데 나를 놓지 않고 붙들고 계셨음을 그때 보게 되는 겁니다. 십자가의 망함을 오히려 온 세상을 향한 구원의 노래로 빚어주실 수 있는 그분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망함을 당신을 향한 기쁨과 감격의 찬양으로 빚어주시는 것이죠. 망함이 복이 되어버리는 이 세상 그 누구도 이해하지 못할 하나님의 역사, 그분의 일하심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 그런 우리들이야말로 망함 속에서 소망의 이름을 노래할 수 있는 놀라운 역설의 사람들인 겁니다. 여러분, 오늘 나는 나의 인생 속의 절망 앞에, 그 망함 앞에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끝입니까? 아니면 오히려 그것이 감격의 노래의 시작입니까? 나의 망함은 내 인생의 낭떠러지입니까? 아니면 나의 망함이 오히려 그분의 손을 붙잡고 날아오를 소망의 절벽입니까? 여러분, 힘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나는 그분의 손을 놓아도 그분은 내 손을 놓지 않으십니다. 성경은 이스라엘이 망하는 그 모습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완전히 망한 구약, 그 이후로부터 새 일이 시작되죠. 이제 인간으로부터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의 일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열심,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가 다시 신약으로부터 시작되죠. 하나님이 그려가시는 구원, 하나님이 여시는 구원, 신약이 다시 시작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망함은 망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의 망함을 찬양으로 빚으시는 분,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지금 망함을 경험하신 분 계십니까? 망함을 지금 경험하고 계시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아니면 다가올 내 앞에 닥칠 망함 때문에 두려워 떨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함께 찬양합시다. 그분의 이름을 찬양합시다. 우리의 망함 속에서 우리를 만나주실 하나님을, 우리의 고통 가운데서 우리를 안으실 하나님을, 나의 안됨이 분명히 발견되는 그곳에서 우리의 절망을 당신의 소망으로 빚으실 하나님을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그 은혜, 그 세상이 이해하지 못할 역설의 진리가 우리 만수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있게 되시길, 그래서 망함 속에서 오히려 찬양의 노래를 부르실 수 있으시길, 찬양이 망함 속에서 터져 나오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